자, 오늘 소개할 토지는 매매가 4천만 원대에 집 짓거나 요즘 이슈인 체류형 쉼터, 농막 짓기 너무 좋은 힐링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땅입니다. 현재도 경작을 하고 있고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, 자, 보시면은 양쪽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땅 모양도 이쁜 편이고 측 쪽으로 하천 정비가 완료가 돼 있어요. 자, 여기 배수로 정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물 빠짐이나 배수가 좋은 안정감 있는 위치의 토지입니다. 도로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은 땅이에요. 자, 땅을 좀 보여드리자면 도로를 지금 양쪽으로 코너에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여기 보면 그물망 보이죠? 연두색. 자, 이 연두색 그물망 안쪽으로 토지고 컨테이너도 하나 갖다 놨어요. 그리고 컨테이너 뒤쪽으로가 배수로입니다. 하천 정비가 다 돼 있어요. 지자체에서 잘 해놨기 때문에 물 배수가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. 교통 여건도 좋은 토지. 자, 배수가 잘 돼 있죠. 자, 요즘에 여름에 저희가 뭐 양평이나 이런 데 현장 답사 가보면 그냥 다 무너져 내린 곳이 많아요. 아, 진짜 무섭구나. 자연이라는 게 무섭구나 할 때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비가 잘 해놨습니다. 자, 입구 쪽에서 찍은 모습이에요. 자, 이렇게 입구 쪽에서 봤을 때 이쪽으로도 접하고 있고, 이 찍은 자리, 서 있는 자리에서도 접하고 있는 땅의 모습입니다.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매매가 4천만원 초반대에 부지면적 184평. 전국 급매물 소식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